화성은 지구와 가장 가까운 행성 중 하나로 많은 천문학자와 우주 탐사관들이 화성에 대한 탐사를 진행하며 이 행성에 대한 지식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화성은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행성과 비교했을 때 여러 면에서 특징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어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천문학적인 이론과 탐사 장비. 화성은 과거부터 인류가 관심을 가지고 연구해온 천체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화성에 대한 다양한 이론과 가설이 제시되어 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이론은 화성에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론을 검증하기 위해 인류는 다양한 탐사 장비와 로봇을 보냈습니다. 예를 들어 화성 탐사 장비 중 하나인 커리오시티는 화성 지각을 자세히 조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장비는 화성 토양과 암석을 분석하고 지표상의 광학적 센서를 사용하여 화성 지표의 모습을 파악합니다. 또한 커리오시티는 화성 대기를 분석하여 화성 대기의 조성 및 기후 변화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탐사 장비인 인사이트는 화성의 지하 구조를 조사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 장비는 지하 구조물을 직접 탐사하여 지하 환경과 지진 활동, 대기의 압력 등을 측정합니다. 이러한 화성 탐사 장비와 로봇들은 화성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러한 장비들을 통해 인류는 우주 개발에 대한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성 지하에 물이 존재한다면 이를 추출하여 인류가 우주 개발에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화성의 지형과 기후. 첫 번째로 화성의 높은 산과 큰 분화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지름이 작아서 중력이 약한데 이로 인해 화성에는 지구보다 높은 산과 큰 분화구가 존재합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높은 산은 올림퍼스 몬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며 높이는 약 22km에 이릅니다. 이는 지구에서의 에베레스트산 8.8km의 높이의 2.5배에 해당합니다. 이처럼 화성의 높은 산과 큰 분화구는 지구에는 볼 수 없는 풍경이기 때문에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화성의 레드 드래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성은 어둠과 빛이 공존하는 지역이 많은데 이는 화성 대기의 구성 때문입니다. 화성 대기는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어 일부 지역에서는 빨간 빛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현상 때문에 화성은 레드 드래곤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화성의 독특한 대기 구성과 지형은 우주에 대한 이해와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화성의 적도와 극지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성은 지구와 마찬가지로 적도와 극지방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지구와는 달리 화성의 적도 부근은 마르스 밸리즈와 같은 현상이 발생하여 기후적으로 매우 특이한 지형을 보여줍니다. 반면 극지방은 유럽 우주국이 발견한 서커스 메이저와 같은 크레이터와 얼음층이 발견되어 화성 극지방에서의 탐사는 우주 탐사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화성의 극지방에서 발견된 얼음층은 인류가 다른 행성에서 생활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지형과 기후적 특성을 연구함으로써 지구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화성은 지구에 가장 가까운 행성 중 하나이기 때문에 지구와 매우 유사한 기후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면 지구 환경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화성을 통해 찾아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화성 탐사와 우주 개발. 화성 탐사와 우주 개발은 인류의 진보와 발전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화성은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 중 하나로 지구에 가장 가까운 지구 외 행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화성 탐사는 지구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우주 탐사 및 개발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주 개발은 인류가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새로운 기술과 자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류의 인구 증가와 에너지 수요의 증가로 인해 지구의 자원이 한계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 개발을 통해 새로운 에너지원과 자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구 외 행성에서의 생명체 발견은 우주 생명체 및 지구 생명체 간의 진화 이론과 삶의 기원을 밝힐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화성 탐사를 통해 우주 기술 및 기술자들의 발전도 이루어집니다. 화성에 대한 탐사는 막대한 돈이 들지만 이러한 탐사는 인류가 가지고 있는 최첨단 기술과 과학적 지식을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기술 및 지식은 우주 개발의 한계를 느끼지 않고 더 많은 가능성을 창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화성 탐사와 우주 개발은 인류의 미래를 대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류는 이제부터 지구만이 아니라 우주에서도 살아남아야 합니다. 화성 탐사는 인류가 우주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기술과 방법을 찾아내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탐사는 인류가 지구 외 행성에서 살아남고 새로운 인류 문명을 창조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화성 탐사와 우주 개발은 지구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인류는 기술적, 과학적, 문화적으로 발전하며 인류의 진보와 발전의 끝은 아직 먼 길이 남아있으며 우주 개발과 탐사는 이러한 발전을 이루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기후 변화는 인류에게 큰 위협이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에너지원이 필요합니다. 우주 개발을 통해 태양 전지판과 같은 새로운 에너지원을 개발할 수 있으며 이를 지구에 적용함으로써 기후 변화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화성에 대한 문화적 차원. 첫 번째로 화성은 인류 역사상 첫 번째로 착륙 성공한 행성입니다. 이러한 업적은 우주 탐사에 대한 새로운 장을 열었으며 인류에게 화성에 대한 새로운 호기심을 부여했습니다. 1971년 소렌슨 7호 착륙선은 화성의 최초 착륙에 성공했으며 이후 여러 착륙선들이 화성을 탐사하며 화성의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화성의 탐사 역사는 화성 탐사와 우주 개발에 대한 끊임없는 열망을 촉발시켰습니다. 두 번째로 화성은 인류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행성입니다. 화성은 과학자들이 상상한 미래의 행성과도 비슷합니다. 인간들은 화성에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방법을 모색해왔습니다. 화성의 얇은 대기, 사막과 같은 지형, 그리고 지하 얼음층 등은 인류가 화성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자아냅니다. 이러한 상상력은 화성에 대한 영화, 드라마, 소설 등의 문화예술 작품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성은 지구 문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화성은 인류에게 영감을 주는 장소입니다. 영화, 드라마, 만화, 과학책 등 많은 분야에서 화성은 다양한 형태로 등장하며 우리의 문화를 풍부하게 만듭니다. 또한 화성 탐사는 지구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해결책을 찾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인류가 다른 행성에서의 생활에 대한 연구를 통해 지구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화성은 과거에는 적도 부근이 지구와 유사한 기후와 지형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화성의 지평선에 있는 Mars Gale Crater에서 발견된 산호화석과 같은 화석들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화성에서 인류 이전의 생명체가 존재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게 됩니다. 이러한 가설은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화성에서의 생명체 발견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화성에는 지난 수십 년간 지구에서 활동하던 우주 탐사선들이 여러 차례 보내졌습니다. 나사의 큐리어시티나 퍼시비어런스와 같은 우주 탐사선들은 화성 표면을 탐사하며 화성의 지형과 기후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주 탐사선들은 화성과 관련된 최신 정보와 사진을 제공하며 화성에 대한 관심을 유지시키고 있습니다.